안녕하세요. 사연살롱이에요. 오늘의 사연입니다. 저는 이십 대 여자이고요. 저한테는 나이 차이 조금 나는 서른 살 남자친구가 있습니다. 친한 언니가 데려간 술자리에서 처음 만났어요. 그 후에 우연히 다시 만나서 오빠가 사귀자고 했죠. 오빠는 한 달에 못해도 월 삼백오십에서 사백오십 벌 거예요. 저한테는 한없이 착한데 남자 관련된 부분은 집착과 구속이 좀 심각한 남자친구입니다. 뭐 그래도 날 너무 사랑하니까 그렇다고 생각해요. 가끔씩 제 여자친구들도 못 만나게 할 때는 답답한 부분이 있지만요. 하는 짓도 귀여워요. 생긴 것도 어리게 생겼고 애교가 철철 넘치는 타입이에요. 오빠는 저만 보고 다른 여자랑 연락도 전혀 없고요. 전 어릴 때부터 일해서 적금도 들고 있고 현재 투잡을 하는 중이에요. 회사 다니면서 현재 월 사백 정도 벌고 부업은 원래 좋아하던 일이 있는데 프리랜서처럼 일합니다. 그게 잘 돼서 직장만큼 수입이 생기고 있고요. 그래서 합친 수입이 월 칠백 정도 돼요. 아빠가 혼자 벌고 열심히 사는 거 기특하다면서 선물로 차를 사줬습니다. 아우디 에이포예요. 감사하게 정말 잘 타고 있고 제 출퇴근을 책임져주는 소중한 포돌이에요. 저희 집 풍족합니다. 아빠, 엄마, 오빠, 나 해서 차 다섯 대예요. 아빠 차가 두 대, 하나는 드라이브용이고요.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제 자랑을 하려고 쓰는 게 아니고요. 이제 해야 할 이야기들 때문입니다. 오빠랑 사귄 지 십 개월쯤 됐을 때 술 한잔하다가 이런 얘기가 나왔었어요. 오빠네 집이 어릴 때 되게 잘 살았대요. 그건 저도 오빠 친구들한테 익히 들어 알고 있고요. 근데 어느 순간 사업이 무너지면서 빚더미에 앉게 됐답니다. 잘 살 때는 알랑방구 뿡뿡 끼던 친척들이 다 등을 지고 오빠네 식구들 길거리에 나앉을 신세 된 거죠. 그래서 지금 월세집 사시게 됐네요. 오빠네 부모님은 지금 연세가 꽤 있으신데 좀 힘든 일 하시면서 겨우겨우 유지하고 계세요. 오빠는 부모님한테 잘해야 하는 거 아는데 자기도 이것저것 스트레스 받고 일적으로도 힘들고 돈 돈 하시는데 스트레스 받고 또 한편으로 부모님은 안쓰럽고 해서 힘들다고 했어요. 그런 소리 들으니 이때까지 울지도 않았던 사람이 눈물까지 보이니까 저도 괜히 울컥해서 달래주면서 속으로 이 사람이랑 결혼하면 시댁에 잘해야겠다 생각했죠. 뭐 잘한다는 척도는 없으니 제가 생각하는 잘해야겠다 정도였습니다. 근데 그 이야기하던 달에 제 월급이 올랐어요. 부업으로 하던 것도 더 잘 풀렸습니다. 그러고 오빠랑 우리 집 얘기도 했죠. 그동안 사귀면서도 많은 얘기가 오갔어요. 그래서 오빠는 우리 집 사정 어지간한 건 다 압니다.
며칠 뒤 제가 부모님 집 다녀오는 길에 저녁이라 차가 엄청 막히는 거예요. 남친은 제 집 근처 피씨방에 있으면서 전화했더라고요. 운전하는 동안 지루해 죽어가던 저에게 한 줄기 빛이었죠. 신이 나서 이것저것 떠들었어요. 그러다 부모님 집이 리모델링을 해서 가구며 조명이며 전자제품들이 새로 바뀌어 있어서 현관에서 우리 집 아닌 줄 알고 나갈 뻔했다고 얘기했어요. 근데 오빠 말이 자랑하는 거냐? 이러는 거예요. 아, 순간 얘 뭐지? 싶었죠. 그래서 그냥 그랬다는 거지 무슨 자랑이야 하면서 제가 정색했어요. 그랬더니 오빠도 그랬냐며 우물쭈물 넘기더라고요. 그 모습이 또 귀여웠고 제가 진짜 단순해서 뭐 그것까진 괜찮았어요. 저희는 자주 결혼하면을 가정해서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만큼 진지하게 만났어요. 결혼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번 연도 말쯤으로요. 얘기가 되어 부모님도 그렇게 알고 계세요. 오빠 나이가 있기 때문이기도 하고요. 근데 통화하다 우리 결혼하면 내 차 사줄 거야? 이러는 겁니다. 제가 그건 왜? 했더니 야, 너는 외제차 타는데 남편이 나는 차도 없이 다니라고? 이래요. 기가 차서 야, 너 뭐 나한테 맡겨둔 돈 있냐? 내가 왜 네 차를 사줘? 네가 돈 모아서 사야지. 사줘도 내 명의로 살 건데? 이랬더니 도리어 뭘 그리 칼같이 하냐며 화를 냈어요. 그래서 제가 잘하면 어련히 알아서 해준다고 입 다물라고 조용히 시켰어요. 제 생각엔 우리 아빠가 사위라며 한 대 뽑아줄 거 기대하는 눈치네요. 그리고 신혼집 얘기하는데 우리 아빠가 남친 한번 보고 사람이 괜찮다며 저희 결혼할 때 제가 자취하고 있는 동네에 집을 사준다고 하셨어요. 근데 오빠 말이 남자 체면이 있는데 명의는 자기 걸로 해야 한다고 개소리를 시전하더라고요. 전 딱 잘랐어요. 꿈도 꾸지 말라고요. 그랬더니 왜 장난으로 못 받아들이냐고 하네요. 그러다 제가 오빠, 부모님 모시고 같이 살자는 소리 할 건 아니지? 했더니 아프면 당연히 모셔야지 하길래 그건 그때 가서 생각하고 신혼 때 얘기하는 거야 했더니 그래도 우리는 아버님한테 좋은 집 봤는데 엄마 아빠 월세집은 탈피시켜 드려야지 이러는 거예요. 제가 너 돈 많아? 집 살 돈 있어? 했더니 우리 결혼하고 너랑 나랑 돈 합쳐서 해드려야겠지? 이러길래 나 적금 결혼할 때 다 깰 텐데 무슨 돈으로 해? 오빠 모은 것도 별로 없잖아. 했더니 너 물려받은 거 많지 않냐며 그것도 부동산이랑 현금 있는데 그 현금 쓰면 되지 하는 겁니다. 저희 집은 할아버지로부터 손자 때까지 이대가 인당으로 분배받았어요. 어차피 위부터 조금씩 더 받았기에 싸움도 없었습니다. 근데 남친이 그거 알고 있고 제 벌이도 알고 있어요. 설마 그거 노리는 거야? 뭐라는 거야 진짜. 게다가 명의도 자기네 엄마 아빠 걸로 해드리고 싶다고. 저한테 돈 맡겨놓고 찾아 쓰는 사람 마냥 당당하더라고요.
그 얘기하면서 돈은 한 달에 오십씩 드리면 되겠지? 했더니 아, 우리 엄마 아빠 따로 드릴 거야? 하곤 해맑게 웃네요. 뭐래, 오빠네 부모님이랑 우리 부모님 한 집당이지 했더니 갑자기 야, 우리 둘 그럼 적금이며 유지 비용이며 어떻게 생활해? 우리 부모님 용돈 드릴 생각은 아예 없었던 거예요. 그리고 자기 집에 오십은 너무 적대요. 저보고 너네 부모님은 집도 차도 있지만 우리 부모님은 아니지 않냐며 우리밖에 기댈 곳이 없지 않냐고 합니다. 이야기 잠깐 빠져서 남친 친누나 있어요. 술로 살고 계시죠. 누나는 마음 바로 앞이고 아직 부모님 집에 살면서 직장 다니시는데 자기 돈은 자기만 쓴다고 해요. 암튼 언니도 계시잖아 했더니 우리 누나 몸도 마음도 성치 않은데 얼마나 번다고 그냥 없는 셈 쳐야 한다네요. 제가 용돈은 오십이고 명절 생신은 따로 챙길 거다. 그 이외에 돈 따로 지원하겠다면 니 돈 내 돈 따로 관리하고 니 돈에서 용돈 드리고 생활비 월급날 걷어서 살자 했어요. 그랬더니 입 닥치더라고요. 그러다가 제가 집 근처 도착해서 오빠가 피씨방에 나와서 같이 한강으로 갔어요. 오빠 맥주 마시고 전 배고프니까 라면 먹고 다시 얘기했죠. 남친이 저보고 왜 그렇게 돈 관련 얘기 나오면 민감하냐고 묻더라고요. 그래서 난 자기랑 결혼해서 싸우기 싫어. 미리 확실히 해놔야 사는 동안 스트레스 안 받고 행복할 것 같아. 가족끼리건 지인끼리건 민감해지는 게 돈인데 남편인 오빠랑 이런 걸로 싸우면 진짜 속상할 것 같아서 미리 확실히 하는 거야. 오빠도 또 어영부영 이상한 소리 하지 말고 나도 어련히 잘할 거니까 오빠도 사위로서 잘할 준비나 해. 나 지금도 오빠 부모님 생신이나 결혼기념일에 용돈 드리잖아. 일하시는데 시간 뺏고 그러는 거보다 용돈 드리는 게 낫다고 생각해. 내가 되는 데까지 할게. 이런 얘기를 했어요. 오빠가 저에게 어린애가 일찍부터 일 시작해서 돈 모으고 벌고 그런 것만 알 땐 참 잘해주고 맛있는 것도 잘 사주고 그러더니 제 재정 상태 알고부터는 자기 선물 바라고 저에게 돈도 잘 안 쓰려고 하고 그런 기간이 좀 되어서 단순한 저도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서운한 마음이 불쑥불쑥 들었지만 그래도 오빠를 사랑하는 마음은 변함이 없었죠. 이번 연도 말쯤 결혼 계획을 세웠었어요. 이제까지 키워주시느라 고생하신 부모님께 결혼한다고 손 벌리고 싶지 않았고 그래서 양가 도움 없이 저희가 모은 돈으로만 신혼 시작하자 오빠랑 얘기도 다 했습니다. 이 사람 참 괜찮구나 생각했죠. 그래서 저희 아빠한테도 집은 고맙지만 우리가 알아서 잘 시작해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참 사람이 이상한 건 끝까지 의심을 했었어야 하는데 사건은 터지고 말았어요. 저번 달 중순쯤 상견례를 했어요. 오빠 집이랑 저희 집이랑 거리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직장 쪽으로 위치를 잡아서 괜찮다는 한정식 집에서 상견례를 준비했죠. 부모님들과 친오빠, 남친 누나 이렇게 처음 보는 부모님들이 만나는 자리라 긴장 정말 많이 하고 갔는데 초반 분위기는 좋았어요. 남친 부모님도 나름 행색 갖춰 오셨고 평소 못 보던 옷차림이라 준비하고 오셨구나 싶었어요. 대화 잘 통하는 듯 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어른들께 저희 집이나 혼수 저희 힘으로 다 하고 싶다니까 남친 얼굴이 굳더라고요. 저희끼리도 몇 번이나 했던 얘기였는데 어른들 앞에서 정말 그렇게 말할 줄 몰랐나 봐요. 저희 아빠는 그냥 웃으시며 그래도 아빠가 너 살집 정도는 해주고 싶은데 나머지는 너희가 알아서 하면 안 되는 거냐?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빠, 그래도 신혼 시작은 우리 힘으로 하고 싶어 라고 하니 남친 어머님께서 그래도 아버지 성의가 있는데 집 정도는 괜찮지 않니? 라고 하시더라고요. 솔직히 그런 소리 듣는데 좀 어이가 없었어요. 아빠 성의요? 집 정도요? 집이 그 정도면 대체 제대로 도움 받으면 얼마나 받아야 하는 거죠? 제가 어머님, 저희는 서로 상의했던 부분도 있고 제가 지금 살고 있는 집 전세금이랑 적금, 오빠 적금 합쳐 구하고 부족하면 신혼부부 대출 조금 끼고 시작해도 될 것 같아요. 하니까 남친이 아니, 아버님이 해주신다는데 왜 그래? 하면서 넌지시 웃더라고요. 솔직히 진짜 정 떨어졌어요. 어른들께는 나중에 다시 얘기해보겠다 하고 다음 얘기했죠. 솔직히 남친 집에서는 한 푼도 못 도와주면서 그런 소리 하는 게 모자가 쌍으로 미워 보이더라고요. 아빠가 차를 좋아하셔서인지 저도 차를 좋아합니다. 그래서 저희 아빠가 저 결혼할 때 차 바꿔주시겠다 했던 게 있는데 제 나름의 드림카 같은 게 있었거든요. 에스유브이를 좋아해서 아빠랑 차 얘기하면 무조건 한 번씩 얘기했던 차예요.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가 남친 차 없는 얘기가 나왔고 아빠가 결혼하면 너희에게 선물할 테니 젊어서 하는 고생 힘들다 생각 말라고 하셨어요. 그런데 갑자기 전 남친 어머니가 그럼 땡땡이가 타던 차는 우리 땡땡이 주면 되겠다 이렇게 해맑게 얘기하시더라고요. 남친 누나한테 주자는 거였어요. 제가 그걸 왜 줍니까? 그래서 어머님, 그건 팔고 그 돈 보태서 새 차 사야죠. 갑자기 무슨 소리세요? 했더니 남친 누나가 엄마, 허튼 소리 하지 마. 그게 우리 차야? 판 돈 보태서 새 차 사는 게 당연하지. 그리고 무슨 차를 받아? 유지하기도 힘들어. 하고 단칼에 잘랐어요. 고맙더라고요. 언니는 제정신이어서요. 어머님 그런 소리 하시는 거 처음 봐서 진짜 당황스러웠어요. 아버님은 조용히 계셨고요. 어머님은 차 바꿔주시면서 우리 아들도 따로 차 사주시는 거냐고 이딴 소리 하고 계시고 저희 부모님 당황하신 거 눈에 보이는데 창피해 죽는 줄 알았어요. 남자친구는 뭐 하는지 그냥 후식 막 먹고 있는데 진짜 싸대기 때리고 싶더라고요. 중간 역할 솔직히 크게 바라지도 않았는데 그러고 있으니까 욕이 혀 끝까지 튀어나오려는 거 부모님 봐서 간신히 참았어요. 그리고 예물 예단 얘기가 나왔는데 어머님이 갑자기 불쌍한 척하면서 아시다시피 저희 집 사정이 그리 좋지 않아서 큰 예물 같은 건 못 해줄 것 같습니다. 미안하다. 엄마가 넉넉지 못해 너한테 해줄 게 없구나 하시더라고요. 그래요. 또 여기까진 괜찮습니다. 어머님이 저희 집은 개혼이고 첫째는 결혼할 생각도 없고 이미 물 건너 간 것 같다며 예단 받고 싶다는 말을 돌리고 돌려서 하시더라고요. 남친은 그냥 그런가 보다 이러고 있고. 아 진짜.
내가 이딴 집이랑 결혼 생각했다는 게 부모님께 죄송하고 정말 제 자신이 바보 같았습니다. 그지 같은 상견례 대충 끝내고 나와서 각자 집에 가려는데 어머님이 저보고 본집으로 가니 지금 아버님 다리 아프신데 너는 부모님 차 타고 네 차는 오빠 보고 운전하라 하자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니요 어머니, 저 내일 일 때문에 차 써야 해서요. 오빠한테 택시 잡아드리라 할게요 하고 남친한테 내일 얘기 좀 하자 했어요. 남친 부모님 인사하고 저희 부모님은 아빠 차 타고 저랑 친오빠랑 제 차 타고 가족끼리 자주 가는 호프에서 만나기로 했는데 오빠가 제 옆에 타서는 그러더라고요. 야, 니네 시부모 될 분 좀 아닌 것 같다. 네 남자친구는 입이 없냐 뭐냐. 상견례 자리에서 진짜 밥만 먹고 앉았냐? 엄마도 이따 그런 얘기 할 것 같다. 내가 봐도 별론데 엄마 아빠는 어떻게 생각하겠냐? 너도 다시 한번 생각해봐. 내가 너한테 이런 얘기로 훈수둘 입장은 아닌데, 아, 좀 그래. 근데 저희 가족 모두가 같은 생각이었을 거예요. 호프집 도착해서 상견례 얘기하는데 그냥 머리 아프더라고요. 나름 고민 많이 하고 엄마 아빠한테 내일 남친 만나서 얘기해보고 아니다 싶으면 그만둘 거라고 하니 아빠는 네 결정 전적으로 믿으신다면서 내일 얘기 잘하고 오라 하시더라고요. 남친 연락 오는 거 솔직히 꼴도 보기 싫었는데 그래도 얘기해봐야 할 것 같아서 그 다음날 만났어요. 어제 너무 당황스러웠다고. 어머님 얘기하시는 거 오빠가 중간에서 알아서 커트하고 역할 잘해줘야지 오빠가 대체 한술 더 뜨는 건 무슨 태도냐고. 우리끼리 얘기 다 끝난 거 아니냐고 했더니 아버님 신경 써주시는 건데 다 거절하는 것도 예의가 아닌 것 같대요. 말인지 방군지. 그래서 남친한테 아빠한테 어떤 도움도 안 받을 거니까 뭐든 해주시지 말라고 했다고 그렇게 알라고 했더니 아니 왜 안 받냐고 차며 집이며 해주신다는데 왜 공짜를 마다하냐면서 펄쩍 뛰더라고요. 솔직히 그때 콩깍지 싹 다 벗겨진 것 같아요. 그 전까지 뭐 사람이니까 욕심 생길 수 있지. 그래도 설마 했는데 진짜 그냥 그런 사람인 게 느껴지더라고요. 어떻게 딸 결혼하는데 아무것도 안 해주는 부모가 있냐고 헛소리를 하네요. 그래서 그럼 오빠 집은 아들 결혼하는데 왜 아무것도 안 해주시냐 하니까 자기네 집이랑 저희 집이랑 사정이 다르지 않냐고요. 그냥 아버지가 집 해주시고 너 차 바꿔주시면 지네 부모님 집 옮기는 거 보태드릴 여유 생긴다면서 아버지 여유 되시잖아. 혹시 아버님이 안 해주신대? 해주기 싫으시다고 그러신 거야? 아 진짜 너무하네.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오빠는 대체 우리 부모님을 뭘로 생각하길래 이따위로 말을 해? 우리 부모님이 니네 집 일어나는 거 도와주는 물주냐? 신혼집도 아빠가 해주시면 감사한 거고 안 해주시면 많은 거지. 그게 정상이야? 네가 너무하다 뭐다 왈가왈부할 게 뭐 있어. 너네 어머니 내 차 바꾸면 지금 차 언니 주는 거냐고 할 때도 내가 기가 차서 말이 안 나오더라. 우리 부모님한테 창피해서. 나는 그래도 오빠 하나 보고 결혼 생각한 건데 내가 사람을 잘못 본 것 같아.
전에 상속 재산 얘기할 때도 그렇고 내가 일찍 정신 차렸어야 했는데 인제 콩깍지 벗기니 알 것 같아. 너 그냥 너네 집 살려줄 여자 만나. 네 차 사주고 집 사주고 할 여자 만나라고. 오빠 모은 돈 적다고 뭐라 한 적도 없고 너네 집 사정 안 좋은 거? 아무것도 생각 안 했어. 그냥 우리가 열심히 살고 열심히 모으고 그러면 될 줄 알았어. 우리가 잘 살면 되는 거니까. 근데 아무리 이해하려고 해도 너 너무 염치가 없어. 제발 네 주제 좀 알아. 우리 헤어지자. 너랑 결혼하는 순간 나 그대로 빨대 꽂혀서 단물 쓴물 다 빨아먹힐 것 같아. 더 이상 너랑 못 만나겠어. 우리 부모님 그렇게 보는 것도 용서 안 되고 예단? 예단 같은 소리 하네. 야, 예단도 예물이 있어야 하는 거야. 알아? 식장도 내가 원하는 곳에서 한다고 우리한테 식비를 다 내라고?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고 있네. 위치상 니네 집 쪽인데 그럼 니네가 내야 맞는 거 아니야? 다 필요 없고 그냥 결혼하지 마. 필요 없어. 그냥 꺼져. 어제 내가 그 자리에서 욕 안 한 거 다행으로 여겨. 다시는 연락하지 마. 이렇게 쏟아붓고 나온 것 같네요. 솔직히 막말도 더 한 것 같은데 기억나는 건 이 정도네요. 식장도 오빠네 집에서 멀지 않은 호텔이었는데 제가 골랐다고 식비를 다 부담하라고 하시더라고요. 상견례 자리에서 그냥 이 정도는 애교였어요. 한 달 반가량 지난 지금도 제 직장이며 집이며 찾아오고 연락오고 있는데 아직 제가 지 여자친구인 줄 착각하더라고요. 제가 친구들이랑 친구 생일 파티 때문에 클럽에 갔었는데 두 번이나 찾아와서 넌 왜 말도 안 하고 이런 데 오냐면서 지랄이길래 창피해서 경찰에 신고했어요. 서로 아는 지인들한테는 헤어진 거 아니라고 하고 다니던데 단체 문자라도 돌려야 하나 봐요. 전 남친 친구한테 연락 와서 십이월에 결혼한다며 축하해 이러고 있고 혼자 자기 위로 중인가 봐요. 아무튼 저희는 이렇게 끝났어요. 어떤 분 말대로 진짜 헬 게이트 겨우 탈출한 느낌이네요. 멍청했던 연애 끝내고 나니 세상에 남자 많다는 걸 새삼 느끼고 있어요. 정말 이 사람 아니면 안 될 것 같았는데 말이죠. 이 년 반 정도의 시간이 길면 길고 짧다면 짧은 거지만 시원하기만 해요. 전 남친 바닥을 보는 것 같아서 불쌍한 감도 있지만 마지막이 너무너무 안 좋아서 다시 만날 생각은 말 그대로 일도 없습니다. 저 사랑해주는 멋진 남자 만나야죠. 긴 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연 댓글에 응원과 현명한 조언 부탁드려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일 가득하세요.